안녕하세요. 콘플랜트 다육이 제라늄 콘입니다. 자, 요거는 뭐 이제 소개 안 시켜 드려도 되겠죠. 흙은 흙 배합은 뭐 개인 취향에 따라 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사용한 흙은 이제 솔림 배양토 자연흙 이십오 퍼센트 함유 섞여진 상토하고요. 바이오차, 펄라이트, 뭐 우분 조금 이렇게 넣은 흙입니다. 요게 어, 또 뭐 더 넣었던 것 같은데 <laughs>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지금. <laughs> 요렇게 뭐 요 비율은 뭐 일반 상토에 그냥 심으셔도 되고 뭐 자연흙 요렇게 섞인 거 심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비료들 마감프, 마감프는 앞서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죠? 어, 인산 엔피케이가 엔피케이 뭐 중에 P, P가 인, 인이 함량이 아주 높은 마감프 비료, 비료입니다. 요거는 뭐 꽃 피울 때 요럴 때 아주 좋고, 인이 또 뭐 여러 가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 제라늄에 아주 좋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꽃 피우는 시간 뿌리 솔솔, 요거는 뭐 앞전 영상 보시면 확실하게 뿌리 발달에 효과가 있다는 걸 어, 아실 겁니다. 그리고 제라핌 마찬가지로 꽃 피우는 시간 제라핌인데, 요거는 아직 어, 지난 어, 꽃 피우는 시간 대표님께서 어, 요거를 보내주셔 가지고 세 개 뿌리 솔솔 세 개는 이번에 나눔을 다 보내드렸고요. 어, 제라핌은 제가 사용을 안 해봐서 한번 사용을 해 보려고 합니다. 요것도 질소, 인산, 카, 칼륨 요렇게 뭐 요렇게 들어있는데 어, 인이 조금 높죠, 그죠? 그래서 꽃 피울 때 아주 좋다는 거겠죠. 어, 요것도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고 어, <laughs> 어, 후기를 한번 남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마감프라든지 이런 인산 함량이 많은 걸 사용하기 때문에 어, 이 얘가 효과 있는지 얘, 뭐 비료 효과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laughs> 그래도 한번 나중에 후기를 한번 남겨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키올바이오 싱싱이 어, 우리 세하루님께서 또 세 분에게 나눔을 하시기, 하신다고 해 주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요 앞전 영상에 지금 나눔 영상을 어제 올렸는데요. 어, 총 세 분, 아직 댓글 작성을 안 하신 구독자님들은 빨리 나눔 참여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바사코트 알비료, 아, 요 알비료가 어, 바사코트가 원래 이런 색이었는데 요즘에 이름이 바뀐 것 같아요. 스마트코트, 확실하진 않는데 스마트코트라고 그것도 어, 아주 좋은 어, 알비료입니다. 그리고 오스모코트, 요것도 많이 사용들 하시죠, 그죠? 질소, 인산, 어, 요 칼, 갈륨이, 칼륨이 요게 이제 아주 어, 좋아요. 요 정도 요렇게 성분들이, 요렇게 비료 성분들이 다 있습니다.
어, 식물 기본 원, 어, 이제 영양제가 엔피케이 요렇게 있다 보니까 저도 자세하게는 잘 모르는데 요 기본 상식 요렇게 합니다. 그리고 요 하이포넥스 요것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가지고 요게 아직 많이 남았다. 제가 <laughs> 남은 거는 아, 얘는 애매해요. 좀 사용을 해봤는데도 좀 애매한 그런 하이포넥스입니다. 요거는 마감프는 확실한데 얘는 잎째 뭐 뿌려주는 거라 그런가 어, 조금 애매합니다. 이것도 뭐 전면 관수도 많이 하고 뭐 꽃 많이 피울 때는 진짜 그냥 비료물에 담가 놓듯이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루트업 얘도 그대로 포장지도 이거 비닐도 안 뜯었어요. 이거 <laughs> 이천십구 년도에 사가지고 두 통을 샀는데 한 통을 조금 사용하다가 아예 사용을 안 했습니다. 효과를 전혀 모르겠어요, 이것도. 그리고 작살나충, 얘도 갸우뚱입니다. <laughs> 갸우뚱. 어, 얘도 이걸 섞어 가지고 좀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는데 확실히 이게 뿌리파리가 생겨요. 뿌리파리가 생기고, 얘도 미생물 녹강균이라는 미생물이거든요. 어, 하, 근데 얘도 좀 갸우뚱. 요것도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다시 확실하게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께서 어, 그, 어, 뭐, 하, 하나 소개 좋은 거라고 소개시켜 주신 게 있는데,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대유, 요거는 병해뚝, 얘도 미생물입니다. 미생물 대유 병해뚝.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묘리님은 여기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게 뭐, 뭐지? 뿌리파리가 하나도 안 생긴다고 아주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묘리님 혹시 보시면 요거 댓글에다가 그거 뭔지 이름 좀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 미생물, 요새 미생물 뭐 음식물 처리기 미생물로 이렇게 하는 것도 많잖아요, 그죠? 아, 요새 많이 좋아졌습니다. 제가 요렇게 이제 사용하는 비료들하고 영양제, 식물 영양제는 요렇게 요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잠시 광고 좀 할게요. 지금 <laughs> 어제 나눔 영상을 올렸는데 조회수가 너무 저조해 가지고요. <laughs> 아, 요 영상을 보시면 아래 영상에 보시면 키올바이오 세하루님 싱싱이 세 분께 나눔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 댓글 나눔 참여 댓글 좀 부탁 많이 드리고요. 많이 봐주세요. 자, 싱싱이에 대해서 어, 이번 주에 원래 라이브로 어, 추첨을 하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다가 그, 그, 너무 저조해 가지고 어, 일요일로 미루겠습니다. 일요일, 일요일 오후 세 시에 제가 추첨을 하겠습니다. 일요일 오후 세 시, 어, 미리 광고 예고를 해 놓겠습니다. 거기서 왜, 왜 예고를 하냐면요, 이제 어, 인터넷에 이거 찾아보시면 어, 키올바이오 싱싱이라고 검색하시면 이제 제가 블로그도 많이 나오고 뭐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이미 사용을 해봐 가지고, 그리고 다른 분들 사용 후기들도 많고, 어, 효과를 많이 보셨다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이제 키올바이오 싱싱이 그쪽 검색해 보시면 스토어 판매하는 데가 있어요. 스토어가 나와요. 그게 한 병에 삼만 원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삼만 원. 택배비는 삼천 원이 별도고요. 개인적으로 사시려면. 그리고 바르고가 만 오천 원입니다. 바르고. 어, 우리 이제 삽목도 많이 하시잖아요. 식물 상처엔 바르고. 그 요렇게 사만 오천 원이 되면 사만 원 이상 무료 배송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렇게 세트로 이제 구매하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laughs> 이렇게 검색을 해 보세요, 한번. 그러면 요거 제가 제 블로그입니다. 이거는 네이버 블로그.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블로그를 잘 안 하게 되는데요. 어쩌다 가끔씩 하게 됩니다. 요렇게 스토어가 있습니다. 스토어. 스토어가 있고, 자, 요렇게 상세 정보 보시면 이거 싱싱이에 대한 이런 설명들이 있어요. 여기 안에서 제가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문제를 내서 제일 먼저 맞추시는 시청자 구독자님들께, 구독자님께 한 분께, 구독자님 한 분께 제가 사용하는, 사용하고 있는 어, 식물 영양제 비료 요거 소분해 가지고 한 분께 택배비 없이 제가 요거를 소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아니, 이번 주 일요일 오후 세 시에 제가 요거 추첨을, 아니, 추첨하면서 요것도 문제를 한, 한번 내겠습니다. 뭐 모르시겠다 하시면 바로 검색하셔 가지고 맞추셔도 돼요. 요것도 뭐 따로따로 요렇게 다 살려면 금액대가 비싸기 때문에 소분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요렇게 아셨죠? 감사합니다. 콘플랜트 다육앤제라늄 콘이었습니다.